음. 고척 이틀 자면 죽는다 진짜. 제발 정신 차리고 본인들의 수준에 맞는 대관을 하도록 하세요. 초동기간도 아니라 옛날 구판 앨범 저번 주에만 칠십만 장을 팔고 에프엠을 삼십만 장을 판 그룹이? 어머 씨. 어. 안녕하세요.
콘서트에 가게 되었는데요.
우리와 같은 박수.
박수. 와, 저는 브이아이피를 가게 됐는데요.
초대표래요.
아니, <laughs> 그랬으면 우리 같이 가고 정말 좋았겠지만 그런 건 아니고, 원래 티켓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 몸이 안 좋아지셔서 콘서트까지 오기가 조금 힘들다. <laughs> 님이 갔으면은 이제 마음도 전해지고 콘서트를 못 가는 게 덜 좀 서운할 것 같다. 이, 오?
물론 중간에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어요.
<coughs> 그치, 뭐.
근데 그분의 이거는 그거고 얘기를 할, 어,
프라이버시고. 근데 처음에는 그 표를 받지 말자고 얘기를 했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뭐 갈 필요가 있겠느냐 이랬는데, 너라도 보고 와라.
음. 근데 저는 일단 팬미팅을 갔다 왔었으니까 휴가를 빼면은 투어도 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응.
아예 그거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니까 그냥
그런 식으로 하나가 표가 생기게 됐어요.
프리미엄이나 뭐 이런 거 준 거는 절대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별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막 미안해 죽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사 층인데 괜찮냐? 라고 해가지고. 근데 저는 사실 팬미팅도 다녀왔고 뭐 어디여도 상관이 없다 해가지고.
저의 대학 동기가 세븐틴의 음악적 팬이에요. 약 일 년 정도?
근데 진짜 음악적 팬이야.
그런 음악적 팬이 역시 초심자의 운이라는 게 있다고 브이아이피가 됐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맞아.
추첨했을 때.
지금 나 당첨됐는데? 미쳤다.
그때 그러니까 얘가 막 진짜로 정신적인 고통을 받았던 게 이것도 좀 컸어.
<laughs>
왜냐면 그냥 음악적 팬인데 당첨이 됐다 이거지.
심지어 브이아이피를.
어, 자신의 사랑은 이만큼인데 어, 그냥 리스너 됐다는 거에 얘가 굉장히 분노를 했던 상태였거든요.
<laughs> 리스너가 그냥.
저도 약간 솔직히 말하면은 나였으면은 줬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우길 순 없으니까 얘기를 하진 않았지만.
음, 그치. 그치. 그러면 안 되지.
근데 그러면서도 그 후에 이제, 아, 내가 어떻게든 그 친구의 표를 뺏어서 널 주겠다. 내 얘기해보겠다.
저는, 저는 아니, 그런다 그랬거든요.
<laughs> 이 녀석의 표를 뺏어야겠다. 괘씸해서 안 되겠다. 그래서 갑자기
아니, 그렇게, 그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연락을 했어요. 카톡을 하고 인스타도 이렇게 봤는데 스토리를 본 기록이 없는 거여서, 어, 내가 그때 약간 띠껍게 굴어서 얘가 빡쳐서 삐졌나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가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 친구의 동생한테 연락을 해서 혹시 연락이 안 되는데 어디 갔냐 그랬더니 콘서트 전에 이제 체력도 기를 겸 도보 성지순례를 갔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저는 처음에 도보 성지순례란 말이 이해가 안 돼서, 왜냐면 얘나, 얘랑 저랑 둘 다 무교니까 아, 고척돔까지 매일매일 산책 같은 걸 한다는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 핸드폰도 다 거-, 수거해가가지고 연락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거기서 보고 아, 절대 뺏을 수 없겠구나.
<laughs> 어, 이 친구도 진짜
<laughs> 진심으로 세븐틴 콘서트를 즐기려고 만반의 노력을 하고 있구나.
어, 어. 근데 그 친구는 원래 페스티벌 이런 거를 좋아하는 친구긴 해요.
근데 세븐틴 콘서트는 페스티벌이 아닌데?
민간에서는 페스티벌로 여겨져.
아무튼 여기까지가 저희의 이런 에피소드.
혹시나 내 표가 사라졌을까봐 매일매일 인터파크 티켓에 들어가고 비밀번호 바꾸기를 하루에 세 번씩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왜 모바일 티켓을 바꾼 거예요?
아니, 모바일 티켓은 난 좋아. 지류 티켓 오면은 불안하잖아. 또 불안하잖아. 숨겨야 되고. 근데
근데 나는 지류 티켓에 그 로마, 그 낭만이 있다고 생각해.
그게 문제가 아니야.
왜?
이천 원 왜 받는 건데?
맞아.
아니, 지류 티켓도 안 주는데 수수료 이천 원 왜 받는데?
아니 나는 지류 티켓의 그 낭만을 좋아하는데 내가 캐린 티켓을 세탁기에 도-, 돌려가지고 그게 마지막에 된 거야, 내 박살난 티켓이.
그것까지도 너의 로망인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당연히 짐을 싸는 에피소드를 또 찍어야겠죠? 비더선데 짐을 너무 많이 챙겨왔으니까.
거기 쓰레기통에 많은 걸 버렸어요. 돗자리부터 시작해서.
돗자리 왜 갖고 갔는지 모르겠어.
저의 짐은 일단 이 가방을 가지고 오긴 했는데 짐이 많아서 이 가방 안 가지고 갈 겁니다. 제가 까만색 가방 가져갈 거고, 지난번에 흰 가방 가져갔다가 똥칠이 돼가지고 세탁소에 맡겼는데 모양이 다 망가져서 와가지고 그 가방을 거의 못 쓰게 됐어요.
뭐 갖고 갈 건데?
그래서 어쨌든 흰 가방은 절대 안 들고 가야겠다. 일단 우리 캐럿봉 이번에 순정으로 들고 갈 것입니다.
왜?
조금 프로다워 보인달까 이제는? 어쨌든 이거는 이대로 가져갈 거고요. 그럼 다음에 이제 똥파리봉 사야 되는 거야.
근데 똥파리 받았는데 똥파리 다음 해에 갑자기 또 나오면 어떡하지?
초파리봉. <laughs> 근데 똥파리는 진짜 솔직히 너무 성의 없고 못생겨서 사기 싫거든요.
아니 뭐 그거 커스텀을 하면 된대요. 근데 커스텀을 하, 했다가 저번에 이것도 커스텀 하려다가 <laughs> 막 박살이 났어요.
어, 그래서 안에 지금 다
버진입니다. <laughs> 그렇게 은밀하게.
이거 혼자 있어야 돼. 음악이라도 청취하고 있어야 되니까.
어, 진짜 개찐따 같아.
<laughs> 정한 인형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이거 슈아도 있어서 손풍기.
맞아.
아, 이거 있어야 돼. 얼음 목걸이도 가져갈까 생각해봤는데 그거 삼십 분 만에 녹아버리더라고요, 요새.
음.
그거는 별로 소용이 없을 것 같고, 손풍기.
근데 여러분 진짜 저 작년에 유월이었는데 더위 먹고 병간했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세요. 이번에 칠월이니까 더.
그리고 기름종이. 기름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서 덥지?
그쵸.
기름 나오지?
그치.
이마에다 계란 깨면 후라이 할 수 있어, 진짜. 이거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캐럿 좀 포카 받아야 되니까 이런 빠게스 하나 가져가고, <laughs> 슬리브도 가져가고.
슬리브를 너는 캐럿 족보가 다섯 개 받아?
난 럭키 카드에 꼽을 거 항상.
아, 정신 나갔네요.
<laughs> 열세 장이 걸리면 어떡할 거야? 열세 장 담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야, 그 럭키카드 그것까지 별표도 받아야 되니까 열네 개야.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아, 그럴 확률 없겠구나.
왜?
고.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왜?
아니, 그냥 궁금했던 거야.
뭐?
별거 아니야.
말해봐.
그러니까 럭키카드로 받은 다음에 그 중에 한 장이 또 럭키카드 가능성이 있나요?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럭키카드면 열세 개를 보면, 어, 보면서 주는 거니까 그런 확률 없겠구나 한 거지.
그냥 주는 거잖아. 그리고 지갑. 신분증을 꼭 가져가셔야 돼. 신분증 어디 갔지? 이거는 뭔가 가져갈까 싶어서 포카를 기분상 가져가긴 해야 되는데
아, 난 안 갖고 갈 거야. 나는 캐럿 좀 포카 가져가 거기서 딱 받아가지고 순간이랑 딱 바로 탁탁탁 해갖고 다 그럴 건데?
승관이를 얻었기 때문이잖아.
순간 당연히 얻을 수 있지.
그래서 포카를 뭘, 뭘 <laughs> 가져가야 될지.
아, 바이닐까지 들고 왔네. 아.
지금 정한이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레벤라 때 정한이로 드디어 정말 간절하게 작년부터 바래왔던 그 모습으로 돌아와서.
아니, 그러니까 근데 사실 제가 진짜 걱정이 많았던 게 얘가 막 자기는 이제 다시 주술회전의 세계로 돌아올 거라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이번에 주술회전 이 기가 또 나왔잖아요. 근데 저희가 한때 주술회전 되게 빠져 있었어가지고 얘가 다시 고조 사토루에게 돌아가겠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걱정이 많았는데 그 와중에 오빠 머리를 자른 거야.
아니야, 메구미야.
<gasps> 근데 얘가 표가 없어. 어.
진짜 그때 제 다크서클이 인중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걸 처음 경험해봤거든요.
어. 막 저한테 연락해가지고 저한테 뭐라 하는 거예요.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나도 표 없는데. <laughs> 나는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이랬는데 진짜 얘가 막, 막 완전히 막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어. 오빠가 머리를 잘랐는데 내가 볼 수가 없다니. 실존하는 오빠를 보지 못한다면 그냥 실존하지 않는 투디의 세계로 다시 돌아가겠다 이거였던 거지. 아무튼 네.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거를 가져가야 되나 했거든.
아니, 아니지. 가져가도 그건 아니다. 야, 너 진짜 만약에 네가 쓰러져 열사병으로.
어.
그 와중에 누가 퍽치게.
아, 오케이. 그리고 이거 작년에 가져갔던 건데요.
응.
슬로건보다는 이게 들고 있기가 편하긴 한데 약간 옆 사람한테 방해돼.
어, 훨씬 편해.
은근히 나도 모르게 옆으로 이렇게 들어서 이 사람의 시야를 가리기도 하고 이래서 약간
너 키가 별로 크지 않은데 왜 그런 걱정을 해?
컴플레인 한번 당했었어. 그때 마음의 상처를 살짝 입었어가지고.
아. <laughs> 근데 이게 나는 너무 좋았던 게 이게 이게 진짜 좋았어.
개 좋았음. 부채질 가능. 근데 이제 송풍기 가져갈 거니까. 아무튼 이거, 이거 말고 그래서 플랜카드를 가-, 만들어 갈지 아니면 그냥 맨손으로 가서 즐길지는 좀 고민을 하고 있어. 치아를 가져가도 이걸 가져가진 않겠지. 이건 완전 좌표잖아 지금 이제.
아, 그치.
<laughs> 이거는 이제 집에 있어야지. 얘는 안 데리고 가지. 그리고 틴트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틴트에 흠뻑 빠져 있어가지고요.
살면서 틴트 흠뻑 빠진 사람 처음 보는데요? 아니 근데 이거를 쟤는 이제 오프 때마다 했는데 이걸 보고 저희 엄마가 <laughs> 캐럿들은 이 모자를 다 쓰는 거야? <laughs> 그러는 거야.
아람단이야?
그래서 내가 우리 엄마한테 캐럿들의 이미지가 뭔지.
걸스카우트냐고. 그 유딩이야, 유딩.
엄...
유딩 군단이야 그냥.
이거
왜 가져가는데?
어 맛있어.
<laughs>
<laughs> 맛있어서 가서 먹으려고 제가 챙겨놨고요. 이거는 모기 퇴치.
짐 조금만 가져간다며.
<laughs> 아니 얘 왜? 부채. 그리고 필름 카메라.
조금만 가져간다며.
<laughs> 왜?
이거 저번에도 가져가서 단 한 장도 안 찍었거든.
그때 너무 더워서 그랬어. 이번에도 지 <laughs> 그리고 손소독제.
오늘 너무 시원하냐?
아 근데 여기에서 제가 없는 건데 제가 살려고 생각하고 있는 게 이거 두피 쿨링 스프레이를 <laughs> 그거는 아 근데 그거는 진짜 살라고.
냉장고를 가져가 그냥. 백 퍼센트 쓰레기통에 들어간다.
티슈.
아, 그, 그거 말고 나 그것도 사, 풀 여기 팩 붙이는 거 그거 샀어.
뭐? 어 그거는 진짜 사갈라고. 왜냐면 그거는 진짜로 진짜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두피 쿨링 스프레이는 난 좀 아니라고 봐.
그리고 슬로건. 벌써 저랑 세 번째 외출을 하는 <laughs> 슬로건인데요.
이게 거기 현장에서 샀던 거지?
응, 네가 받아왔어.
아, 맞다. 내가 두, 둘째 날 가서 받아왔지.
어.
내가 고척동 근처에 살았던 시절이었어가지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 지갑, 에어팟, 캐럿존 승관이 얻으면 집에 넣을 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 제가.
그래 보여요, 누가 봐도.
<laughs> 왜? 누가 봐도 산 거 같지 않아?
아니?
양산.
텐트를 가져가 그냥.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요거 캐럿봉.
아, 건전지 사야 된다.
아무튼 아직 기간이 한 이 주 정도 남았으니
저도 출퇴근을 걸어다니는 등 체력 증진에 힘쓰도록 할게요. 근데 나 그거 알아.
뭐
사 층에 층마다 씨큐가 있대.
계단 하나마다?
응.
맨 꼭대기에 있는 시킨 무슨 죄야?
뭐, 저기 정복력을 느끼지 않을까? <laughs> 니로가 된 기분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아, <laughs> 니로의 기분?
<laughs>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화장실을 어떻게 가냐고. 왜냐면 내려가다가 그게 시, 시간이 끝날까 봐. 그랬더니 층마다 화장실이 있대.
어.
걱정하지 말래.
요강이라 놔줘야 돼 거기는.
내가 좀 걱정했었거든. 내가 또 이제 화장실 자주 가니까.
이번엔 진짜 참아라. 야, 이거 콘서트 필수템.
우리한테 허락 맡았어?
어, 허락받았어.
야광이네.
신검사에서 걸리면 어떡하지 이거?
안녕.
안녕. 그래서 참 뭔 소리를 한 건지.